장민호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특별한 순간을 함께 나누게 되어 기쁩니다. 드디어 장민호의 화려한 결혼식이 펼쳐졌습니다. 화려한 결혼식 현장에서 그의 행복한 모습 지금 바로 확인해 보세요. 장민호의 화려한 결혼식은 연예계에서 잊지 못할 특별한 사건으로 팬들이 기다려온 그날이 드디어 찾아왔습니다. 한국 트로트 음악계의 대표 스타인 장민호는 마침내 독신 생활을 마감하고 낭만과 사랑이 가득한 화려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서울 중심부의 고급 호텔에서 열린 결혼식은 대중과 언론의 큰 관심을 모으며 하루 종일 화제의 중심에 섰습니다. 결혼식 현장은 전 세계 각지에서 공수된 수천 송이의 생화로 장식되어 화려하고 꿈같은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부드러운 오케스트라 음악은 하객들의 웃음소리와 어우러져 감미롭고 우아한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화려하게 빛나는 샹들리에가 연회장을 밝히며 행사장의 아름다움과 품격을 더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장민호와 그의 신부가 준비한 세심하고 정성스러운 결혼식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특히 장민호의 신부는 결혼식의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유명 디자이너가 특별 제작한 웨딩드레스를 입은 신부는 여신처럼 부드럽고 매혹적인 아름다움을 뽐내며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신부가 입장할 때 예식장은 숨죽인 듯 조용해졌고 장민호는 세련된 턱시도를 입고 행복한 눈빛으로 그녀의 손을 맞잡았습니다. 이날 결혼식에는 연예계에서 수많은 톱스타들이 참석했습니다. 가수, 배우, 그리고 영향력 있는 인물들까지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자리하며 장민호의 특별한 날을 더욱 빛냈습니다. 장민호의 절친한 동료들은 그에게 따뜻한 축하와 유쾌하고 감동적인 추억을 전했습니다. 또한 라이브 음악 공연은 분위기를 더욱 활기차게 만들어 하객들이 따뜻하고 친밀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가장 인상 깊은 순간 중 하나는 장민호가 아내에게 진심 어린 사랑을 고백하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는 오랜 시간 동안 자신의 커리어에 전념하며 팬들에게 사랑을 쏟아왔지만 이제 자신의 삶에 진정한 행복을 선물해준 아내와 함께 새로운 출발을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말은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의 마음을 울렸고 많은 사람들의 눈물을 적셨습니다. 이번 결혼식은 단순한 결혼식을 넘어 장민호만의 독특한 스타일과 정체성을 보여주는 자리였습니다. 그는 이 행사가 가족, 친구, 사랑하는 사람들이 함께하는 소중한 공간이 되기를 바라며 참석자들이 함께 기억에 남을 추억을 나누기를 원했습니다. 결혼식이 끝난 후 두 사람은 축복 속에서 행복하게 떠나며 희망과 사랑으로 가득 찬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장민호의 결혼식은 그 웅장함뿐만 아니라 그 안에 담긴 깊은 의미로 인해 오랫동안 기억될 것입니다. 팬들은 그가 가장 행복한 순간에 화려하게 웃던 모습을 오랫동안 추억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장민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더 많은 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장민호의 멋진 활동을 앞으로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